예.
아.
자, 화이팅!
뭐냐? 아이고, 또
도.
에이,
어머, 어머.
아, 몰라.
아까는 백도라서 아무것도 안 났어요. 예.
안 왔어?
예, 백도가 자!
아이, 못 잡아.
도.
나 죽었네.
잡어? 잡어, 오케이.
아이고, 나 죽었어.
한 번 더 던져.
아이고, 나 깎을라 그랬네.
그렇지. 자, 이거. 자. 뭐야?
줘야지요, 줘야지.
도. 도.
줘야지.
이거가?
아니, 걸렸어요. 어쨌든 걸렸지.
이거? 오케이.
응? 그 못 잡어.
도?
줘야지 잡아요, 이번에.
도 잡으면 되지, 도. 자.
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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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!
개.
아이고, 큰일 났네, 이거.
자. 뭐야? 도.
아이고.
잡어, 잡어.